다이어트 후유증으로 손목골절 수술을 했을 때 일이에요. 마취에서 조금씩 깨어나 병실로 옮겨지던 순간 문 밖에서 기다리고 있던 우리 딸이 조심스레 묻더라고요. 엄마 많이 아파? 전 아직 정신이 몽롱한 와중에도 너무 아픈 마음에 전쟁터에서 부상당한 분들은 얼마나 아팠을까라고 대답을 했죠. 그런데 그때 우리 딸이 이렇게 말했어요. 어차피 엄마가 겪어야 할 고통이야. 그 말에 순간 너무 섭섭했어요. 얘가 정말 내 딸이 맞나? 혼자서 보호자 없는 병실에서 아픔을 견디면서 서러움이 밀려왔죠. 하지만 시간이 흐르고 나니 그 말이 자꾸 생각나는 거예요. 어차피 내가 겪어야 할 고통이라면, 누구도 대신해 줄 수 없는 일이라면 견뎌야지. 그 뒤로 그 말이 제 인생의 명언이 됐어요. 요즘은 되려 제가 딸에게 써먹어요. 딸이 하는 일이 힘들다고 하면 어차피 너가 겪어야 할 일이야 하고 웃으며 말해줘요. 그 말 한마디에 힘든 일도 이겨낼 수 있었고 누구 도움 없이도 잘 해내는 내 자신이 어느 순간 더 단단해져 있더라고요. 이젠 그 말을 해준 딸에게 마음 깊이 고마워하고 있어요.